그럼 오늘 시편 저자가 다윗이죠. 참으로 시련 가운데 거했습니다마는 이 땅에서도 천국의 예고편을 맛볼 수 있는 천국 열쇠가 감사라는 걸 알았던 거예요. 감사랍니다. 그래서 이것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 뜻. 우리가 그렇게 찾고 있는 뜻, 그 뜻이 뭐냐? 감사다. 그게 선택이 아니에요. 필수지. 마음이 지옥인 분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삶의 정황 자체가, 형편 자체가 너무나도 가시밭 같은 그런 삶을 사는 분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마음의 지옥을 그냥 방치하지 마시고 감사로 천국의 예고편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종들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